행사 관련해가지고 너무 생경한 모습 아니었나요?
네.
딱 봤을 때 맨 처음에 풀 샷이 딱 들어와요.
응. 네.
풀 샷 지미집이 돕니다.
네.
도는데 대통령이 중간에 그냥 앉아있어.
음.
아. 보통 행사 같은 경우에는 뭐 사회자가 이렇게 얘기하고 쭉 패널 소개한 다음에 대통령님이 입장하십니다.
아.
빠바바바바 이렇게 들어가잖아요.
<laughs> 뭐 이렇게 해야 되나 그러면?
아, 그렇죠. 그러면서 막 다 기립해가지고 사실 그 K 문화가 중심인 자리에서
어.
음.
대통령이 나중에 주인공처럼 등장하는 게 사실 여태까지의 관례거든요.
어.
음.
네.
근데 풀 샷 돌자마자 그냥 패널 중 한 명으로 대통령 그냥 먼저 앉아 있어요.
음. 음.
이거는 너무 생경한 거예요.
어.
음.
그리고 사회자가 한 명씩 소개를 하는데 대통령 먼저 소개하는 것도 아니고 대통령을 가장 마지막에 소개하는 것도 아니고 걸그룹도 소개합니다.
오. 네.
그
네.
음.
중간에 대통령 가요. 음. 그다음에 문화평론가 가고. 나는
오.
음.
너무 왜냐면 그 소개하는 걸 대통령이 중간에 이렇게 다 기다리고 있는 거잖아요.
음.
네. 네.
이거는 권위라는 없는 음. 그런 뭐 위압감 없는 모습이거든요.
음.
너무 놀랐어.
아, K-팝 데몬 헌터스. 벌써부터 몸이 들썩들썩 하는데요. 자, 오늘 담소를 나누게 될 우리 손님분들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대표적인 글로벌 K-팝 그룹이자 K-팝 데몬 헌터스 오에스티 수록곡 Take Down을 부른 트와이스의 정연 지효님, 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트와이스 지효.
정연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자, 그리고 멀리서 오셨습니다. 아, K-팝 데몬 헌터스를 연출한 매기강 감독님, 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 매기강입니다.
네. 아직 시차 적응이 잘 안 되신 걸로 알고 있는데 괜찮으실까요?
아, 괜찮아요. 네. 네, 커피를 마셔서 네, 괜찮아요.
네, 잘 부탁드립니다. 아, 카페인으로. 좋습니다. 자, 이어서 K-팝 산업 그 현장의 목소리를 직접 듣기 위해서 이재명 대통령께서 자리해 주셨습니다. 어서 오십시오.
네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자, 그리고 블랙핑크와 빅뱅 등의 히트곡 제조기 알티 프로듀서 함께하셨습니다. 어서 오세요. 끝으로 K-팝 평론계의 아이돌 김영대 평론가 함께하셨습니다. 어서 오십시오. 네, 안녕하세요. 김영대입니다. 안녕하세요.